자, 미리 말해두지만 난 단 한 번도 관객들을 실망시켰던 적이 없어. 이런 경우라면 그냥 좋은 발레 정도로는 안 돼. 어디 한번 설명해봐.
좋아. 자, 사람들은 발레를 볼 때 아름답다고 느껴. 하지만 이건 익숙한 아름다움이지. 자, 그렇다면 진짜 아름다움이란 뭘까? 그거 마치 내가 스트라빈스키의 페트루시카를 처음 들었을 때와 비슷해. 기억나? 뭔가 낯설고 거칠고 어떤 날것의 그런 느낌 말이야.
좀 더 구체적으로.
지금 막 태어난 어떤 피덩이 같은 발레인 거야. 자, 이게 발레야. 발레인데 발레 같지 않은 그런 발레인 거지.
발레인데 발레 같지 않은 발레 음악이 필요할 것 같은데?
있어.
뭐?
있다고. 우리 슬라브 제전 보러 갔을 때 했던 얘기들 기억나?
러시아 옛 종교의식을 가지고 발레를 만들어보자고 했던.
좋아서 종교의식. 자, 무대 한가운데 제물이 서 있는 거야. 다들 이 제물을 지켜보겠지? 자, 이건 마치 뭐랄까 삶과 죽음이 뒤섞인 어떤 복잡하고 혼돈스러운 그런 느낌.
삶과 죽음의 경계. 좋아, 그럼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. 변박이야. 박을 막 다 뒤섞어버리는 거지. 1, 2, 3, 4, 1, 2, 3, 1, 2, 3, 1, 2. 약간 이런 식으로.
바로 그거야 이거.
극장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?
작품 제목은 뭘로 정할까?
아, 제목 뭐가 좋을까?
제목
피덩이 같은 발레, 피발레. 옛 종교의식, 제사 제전, 아름다움. 그래! 봄의 제전이라고 하지.
봄의 제전.
좋은데? 역설적이야.
자, 그럼 시작해볼까?
좋았어.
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발레는 발레리산에서 다시 시작된다. 넌 새로운 역사를 약속했고 너에게 모든 걸 걸었다.
끝이 없는 음표, 쏟아지는 멜로디, 아름다운 악몽 같은 음악,
끝이 없는 춤, 살아있는 발레, 누구나 나를 만날 수 있어. 모든 정답을 없애,
모든 걸 철저히 계산해,
가장 자유로운 발레,
가장 완벽한 음악,
영원히 살아 숨쉬는 봄의 제전을 위해.
작가가 그만뒀어.
뭐?
니진스키가 난리를 치는데 나 같아도 그만두지.
디아길레프는?
봄의 제전 관련해선 니진스키 해석이 맞대. 아니, 그래도 그렇지. 안무가가 작가를 잘라?
어쨌든 관심을 끄는 데 성공이에요. 기자들이 정말로 니진스키가 춤을 안 추는 거냐고 물어보니까.
<laughs> 그래, 좋아. 그게 바로 니진스키의 이름값이지.
니진스키가?
니진스키 협업을 몰라. 예술가들 사이의 관계.
니진스키.
선을 몰라. 창작자가 지켜야 할 경계.
그래, 바로 그거, 그거 말이야. 그러니까 그래, 바로 그거, 내가 생각하던 그거.
이상해, 천번충 의상을 그릴 수가 없어.
안무에 맞춰.
어려워 난해한 춤 무대가 그려지지 않아.
안무에 맞춰.
이대로는 안 돼. 음악을 바꿀 수는 없어.
자, 다들 안무에 맞춰.
아우, 나 안 해. 이게 무슨 발레야?
이해가 안 되지? 그러면 여기 두 번째 마디에 아까 그 세 번째 의상을 입고 이 네 번째 마디에.
여기 천재가 너 하나야?
자, 진정들 하고. 오늘은 일단 엔딩까지 얘기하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지.
엔딩은 그래도 관객들의 정서를 좀 해결해줘야 되지 않을까?
잠깐만! 됐다. 봄의 제전은 제물이 죽어야 완성이 돼. 이게 우리 작품의 엔딩이야. 제물은 마지막에 혼자 춤춘다. 모두가 이 제물을 지켜보고 있다. 제물의 춤이 끝나는 그 순간 끈이 떨어지듯 죽는다.
이게 무슨 발레냐고!
이런 정서를 객석에 남겨둘 수는 없어. 괜찮겠어?
이 정도는 돼야 화제가 되지 않겠어? 봄의 제전은 인간의 광기를 다루는 작품이잖아. 그저 그런 안무나 엔딩 정도는 안 돼. 뭐 무대나 의상 이런 것들로 그림 충분히 만들어주면 가능할 것도 같은데?
모험 한번 제대로 해봐야겠는데요. 아니, 엔딩이 이렇게 되면 음악은 좀 변화가 있나?
어떻게 시간 안에 가능하겠어?
물론.
좋아. 데드라인까지 각자 최종본 정리해서 가지고 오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.
예, 알겠어. 고마워.